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 가지고 오늘도 살고자 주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힘과 의지가 되시는 분은 오직 주님 한 분뿐임을 고백하오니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주님 힘이 되어주시고 의지가 되어주시고 길이 되어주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그러니 오늘도 선한 목자 되어서 우리를 친히 붙들고 인도해 주시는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 임재하시고 다스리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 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갑자기 등장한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아무 이유도 없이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하는 장면으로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일 절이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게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나 앞서 살펴봤던 삼 장에 보면 엘리에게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하셨던 것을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뒤이어 하나님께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 말씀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은 사무엘을 통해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 절이 이렇게 시작을 하죠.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단순히 사무엘의 말이 이스라엘에게 다 전해졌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삼 장 이십 절 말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는 말씀에 이 말씀이 연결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엘리의 집이 망하는 것을 통해 사무엘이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우신 사람이라는 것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하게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명백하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전한 말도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이죠. 실제 엘리 집안에 대해 여러 차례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빠짐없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오늘 보여줍니다. 삼 장 십이 절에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하셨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오늘 사 장을 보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엘리도 죽고 그의 며느리도 아들을 낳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에서 창세기 처음부터 분명하게 선포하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계속 말씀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 성경을 열자마자 맨 처음 창세기 첫 장부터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살아가는 것은 오늘 엘리와 그 집안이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헛된 인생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분명히 그대로 이루시는, 그리고 이루어 주시면 아름다운 창조의 역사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패해서 사천 명가량이 죽게 됩니다. 그러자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여호수아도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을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똑같이 하나님 앞에 어찌하여 라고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여호수아의 고백과 오늘 이스라엘 장로들의 고백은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라고 하는데 여호수아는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이 표현에서 하나님께 책임을 묻는 듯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도 드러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의논과 기도의 명백한 차이입니다. 여호수아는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고 있는 기도이지만 오늘 장로들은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렇게 하셨을까라고 자기들끼리 분석하고 회의하며 의논합니다. 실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그렇게 여쭙고 물었기 때문에 전쟁에 패한 원인이 무엇인지 하나님께로부터 분명히 들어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 원인을 제거하여 아간을 징계한 후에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오늘 장로들은 자기들끼리 의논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이 전쟁의 패한 원인을 하나님께 묻고 구해서 그것을 응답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자기들끼리 이렇게 분석하고 나름대로 원인을 찾다 보니까 아, 우리가 언약궤 없이 그냥 우리끼리 전쟁에 나와서 그랬구나라고 결론 지은 것이죠. 왜냐하면 요단강을 건널 때도 언약궤 메고 제사장들이 발을 내리, 내딛자 물이 멈춰서 건너게 됐고, 여리고성을 칠 때도 언약궤를 메고 여리고성을 돌자 무너졌었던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들보다 더 잘 알죠. 그러나 사실 요단강을 건널 때나 여리고성을 돌 때도 자기들끼리 의논하고 야, 언약궤를 메고 가면 되겠지, 언약궤 메고 돌면 되겠지 이렇게 한 거 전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요단강물이 범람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발을 내디뎠던 것이고, 성 주위에, 성 위에서 여리고 사람들이 돌과 활과 창을 겨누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 가지고 그저 언약궤 메고 온 백성이 성 주변을 돌았던 겁니다. 이것을 생각하지 않으면 겉으로 볼 때 이제 이스라엘 장로들이 언약궤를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것처럼 보이게 된다는 거죠. 오늘 사 절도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말씀하니 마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고 심지어 종 부리듯이 부리는 것입니다.
삼 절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이야기합니다. 전쟁에 이기려는 목적으로 원래 성소에 있어야 될 언약궤를 자기들 마음대로 가져다가 구원하라고 시키고 있는 거죠. 충격적인 것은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라고 삼 절에 이야기한 이 표현이 앞서 이 장에서 홉니와 비느하스의 악행을 나타냈던 표현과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세 살 갈고리로 냄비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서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에게 자기 것으로 가져가되 했던, 가지되 했던 그 표현과 똑같습니다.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지금 내놔라, 그렇지 않으면 억지로 빼앗으리라, 이 빼앗으리라 한 표현과 이 가져다가 라고 한 표현이 똑같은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마땅히 언약궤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하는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랬던 것처럼 완력을 사용해서라도 내 욕구를 채우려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억지로 빼앗아 전쟁터로 가지고 왔다라는 것을 성경이 드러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작 쏙 빠졌죠. 이것이 바로 사사시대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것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이것도 일 장에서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한 말씀과 똑같은 맥락입니다. 즉 이 장에서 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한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임재 자체이고 언약의 증표인 이 언약궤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도 억지로 빼앗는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함께 거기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소에서 아무런 직무도 담당하지 않았던 것처럼 이 언약궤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도 않을 것이고 아무 일도 하지 않을 것임을 성경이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나 지금 홉니와 비느하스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행하고 있는 것처럼 언약궤가 와야 이기는 것이 전혀 아니죠. 그렇게 해버리면 오히려 언약궤가 우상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이 빠진 것은 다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장로들이 어찌하여 했던 것에 대한 대답은 아, 우리가 하나님을 놓쳤구나, 이것이 되어야 합니다. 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어져 버렸구나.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소견에 그냥 옳은 대로 해버렸구나가 되어야 마땅합니다. 자기들의 힘이 아니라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다윗도 후에 골리앗을 향해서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너는 모욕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간다 라고 선포합니다. 세상 앞에 떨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떨어야 합니다. 예수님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이 경외함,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설 줄 아는 이 경외함이 아닌 다른 것에 서면 그것이 비록 언약궤라도 다 무너지고 말게 됩니다. 실제 언약궤를 뺏기고 전쟁에는 더 처참하게 패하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날 그 자리에서 죽고 말죠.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것은 이 모습이 우리와 다르다, 우리는 그렇지 않다 이야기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언약궤를 끌어 가져오듯이 우리도 예배드리고 기도도 하지만 하나님 없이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그러면 무엇입니까? 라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따르려 하기보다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능력을 내 계획과 내 바램과 내 소원과 내 욕망을 성취하기 위해 끌어다 쓰려고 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 하나님이 그냥 해결해 주시면 간단한데 왜 가만히 계시는가? 나는 이렇게 애타게 부르짖는데 왜 하나님 듣지 않으시는가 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장, 이스라엘 장로들이 언약궤만 자기들 있는 전쟁터로 가져오면 그냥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여기듯이, 어쩌면 우리도 우리 예배 잘 드리면, 기도 열심히 하면, 헌신 봉사 많이 하면 되지 않을까, 나도 모르게 여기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하나님의 임재 없는 언약궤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예배는 아무리 많이 드리고 우리 편에서 볼 때 아무리 잘 드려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고 작정하고 기도해도 하나님과 사귐 없는 기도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헌신과 봉사를 많이 해도 거기서 하나님을 경험할 줄 모르면 아무 소용 없는 것이죠. 저도 이렇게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지만 이것을 통해 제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경험해 가지 않으면 저보다 더 불쌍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을 주장하고 끌어당기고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히 자복하고 엎드려 하나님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볼 때는, 내 경험에 의해서는, 내 원함과 바람으로 볼 때는 이렇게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지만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할 줄 아는 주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을 더 분명히, 온전히, 풍성히, 아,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 있으셨구나. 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여기 있으셨구나 라고 풍성하게 알아가는 복된 삶을 오늘도 주와 함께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짧은 경험과 또 지식으로 볼 때 잘 이해되지 않고 하나님 어찌하여 이렇게 행하시는가 하는 일들이 많이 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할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경험해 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계획과 뜻을, 경험을 따르지 않도록 주께서 오늘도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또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그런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더 밝히 알고 하나님을 더 분명히 알아가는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었던 것이구나. 아, 하나님의 섭리는 참으로 신묘막측하구나. 하나님 선하신 계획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하시는구나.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며 오직 주와 함께 동행하는 복된 걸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달려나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